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길을 만드시는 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본문은 이사야 43장 19절입니다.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정녕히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에 강을 내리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우리를 둘러싼 현실이 답답하고 너무 힘드니까 사람들이 길이 안 보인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게다가 코로나까지 창궐하다 보니 지금이란 현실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어둡고 고통스러운 시절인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많은 사람들에게 두려움이 엄습하고 불안한 마음으로 이런 말들을 합니다. 나라도 길이 안 보이고 교회도 길이 안 보이고 코로나도 길이 안 보이고 자녀들의 길도 안 보이고 살 길도 안 보인다고 합니다. 정말 그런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길이 보입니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께서 우리를 위해 길을 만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목자 되신 우리 주님은 메마른 광야에서 사망의 골짜기에서 우리를 건져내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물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 있습니다. 편하고 좋은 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좁은 길이고 힘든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어주시는 길이 최고의 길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하나님이 내어주시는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테라 인코그니타라는 라틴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미지의 땅이라는 뜻입니다. 중세시대에는 지구가 사각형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지구 가장자리 밖으로 나가면 추락해 죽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지도에도 테라 인코그니타라는 말이 쓰여져 있었다고 합니다. 중세 대다수 사람들은 미지의 바다에 대한 그 두려움 때문에 쉽게 항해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탐험가 콜럼버스는 개의치 않고 1492년 8월 3일 세 척의 배에 승무원 90명을 태우고 미지의 바다로 담대히 나아갔습니다. 위험천만한 여행일 수 있었지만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해도도 그려있지 않은 바다를 탐험한 용기 있는 크리스찬이었습니다. 그는 훗날 자신의 일기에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나의 항해 계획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아니 모든 사람들이 나를 비웃었다. 하지만 성령께서는 내게 분명한 감동을 주셨다. 콜럼버스에게 큰 용기와 위로를 주셔서 미지의 땅으로 항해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용기와 지혜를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암울한 현실과 불확실한 미래를 향해 우리로 담대히 항해하게 하시고 마침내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소망 가운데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진퇴양난 홍해바다에 막혀 두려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들을 실어 나를 거대한 함선들이 아닌 홍해바다에 큰 길을 내어주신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우리를 위해 더 좋은 길을 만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하오니 우리 갈 길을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